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12월 19일 목요일, 오늘은 아주 웅장한 무명중투 하나, 그 다음에 아주 후육의 녹호산반 하나, 그 다음에 천종무지 하나, 그 다음에 무명중투 하나, 옥보 종자목 하나, 총 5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난초는 아주 웅장하고 색감이 뛰어난 무명중투입니다. 길이가 20cm가 넘어요. 거기다가 난초의 모양이 아주 기가 막히게 웅장합니다. 뭐 명명품보다도 더 멋집니다. 요 무명중투는요, 아주 품종이 뛰어나다고 볼 수가 있는 난초입니다. 그래서 제가 뒤촉 하나를 띄워놓고 전진 두 촉을 분양을 합니다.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의 모습입니다. 뿌리가 크지는 않는데 생장점도 있고 괜찮아요. 개수도 10개가 넘어요. 그리고 신화 쪽에서 뿌리가 지금 보이는 건 3개가 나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 뿌리가 꽤 많다는 거죠. 이러면은 자라는 데는 충분히 요 뿌리를 가지고도 세력을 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가 이렇습니다. 화면에 다 안 들어올 정도로 아주 웅장합니다. 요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웅장한 난초입니다. 그리고 요 난초가 이 끝이 하나도 안 탔어요. 그 다음에 가운데 상처가 하나도 없습니다. 난초의 모양은 좋아요. 떡잎의 모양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기가 막힙니다. 예. 그렇죠. 배불떼기 형태의 기가 막힌 중투입니다. 요 중투는 두 촉이고요. 사이즈는 23에 1.0입니다. 가격은 39만원입니다. 두 번째 난초는 완전 후육질의 뭐 금계산반이라고도 하는데 금계산반보다는 저는 녹호산반이라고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늬가 화려하게 들어갔고요. 신화 쪽이 기가 막히게 또 화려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잎도 굉장히 두껍고요. 난초도 굉장히 생각보다 온장합니다. 그리고 난초 잎장수도 구촉은 5장이고요. 신화촉은 6장입니다. 난초도 조금 짧아지면서 넓어졌어요. 요 난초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아주 뭐 개수가 8개거든요. 8개 충분하고요. 신화 쪽에서 뿌리가 2개가 3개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마가 여기 하나 붙어 있고 여기 하나 붙어 있고 2개가 붙어 있어요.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가요, 요거는 뭐 금계산반이라고 그래도 문제가 없는 난초입니다. 아주 난초가 굉장히 단단하고요. 완전히 후육질이에요. 플라스틱입니다. 난초 모습도 좋고요. 아주 뭐 난초를 품질이 아주 뛰어난, 품종이 아주 좋은 난초입니다. 요 녹호산반은 두 촉이고요. 16에 0.8입니다. 가격은 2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난초는 뭐 상작에 가까운 천종무지 한 촉입니다. 잎장은 5개고요. 상처는 하나도 없고요. 뭐 이 정도면 잘 배양된 난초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천종무지는 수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기대감을 가지고도 키우는데요. 사실 천종무지를 잘 키워놓으면 두화가 대두화 값입니다. 그래서 천종무지는 충분히 길러볼 가치가 있는 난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이렇습니다. 하나, 둘, 셋, 넷, 6개이긴 한데 하나는 조금 잘렸고요. 나머지 뿌리들은 뭐 괜찮아요. 뿌리가 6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눈가리가 하나 있고요. 난초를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뭐 천종의 전형적인 천종의 모습이죠. 뭐 이렇게 하면 뭐 중간이 보이고 어쩌고저쩌고 합니다. 근데 그런 건 안 하겠습니다. 요 천종의 사이즈는요, 천종무지 사이즈는요, 13.5에 1.0입니다. 가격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난초는 무명중투, 촉수는 두 촉인데 한 촉 반으로 하겠습니다. 근데 신화가 너무 이뻐요. 신화가 너무 이쁘고 모양이 또 이쁩니다. 그래서 요거는 갖다 키우시면 좋은 종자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래서 내놓는 겁니다. 뿌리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요렇습니다. 조금 건조한 상태이긴 해요. 이거 이제 물 주면은 딱 불어나거든요. 근데 제가 조금 건조하게 해놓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를 이렇게 해가지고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전지는 아주 기가 막히거든요. 이게 전진의 모습입니다. 떡잎의 모습입니다. 떡잎이 딱 안으로 오가 들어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난초가 안으로 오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아주 끝으로 이렇게 퍼져 있는 녹과 황의 대비가 아주 이상적인 난초입니다. 아주 종자는 좋아요. 그리고 난초가 생각보다 단단합니다. 요 무명중투는 한 촉 반으로 치고요. 사이즈는 14에 0.7입니다. 가격은 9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저는 며칠 전에 팔아먹은 고궁보다 이 난초가 훨 낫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 사실 올해 촉이 아닌 작년 촉에서 큼지막한 가을 신화를 달고 있는 옥보입니다. 옥보는 한국 춘란 주금화의 최고봉이다. 크기, 색감, 전시회만 나가면 사람들이 환장을 하는 난초입니다. 우리 애란인들이 환장을 하는 난초입니다. 옥보만한 크기의 난초가 없어요. 연난초는 종자목으로 사실 아빠촉이라서 뒤촉이 잘리긴 했어요. 잎장들이 잘리긴 했는데 제가 옥보를 구하려고 무던히 노력을 했는데 옥보는 나오면 아직도 가격이 꽤 갑니다. 옥보는 한쪽에 그래도 20만원, 30만원 이렇게 가요. 근데 요거는 벌브가 땡땡하고 신화가 커서 제가 필요한 분 종자목으로 쓰시라 가지고 온 난초입니다. 예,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의 모습은 요렇습니다. 요렇고, 요거 제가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가을 신화가 왕신화가 큼지막하게 붙었습니다. 이거 잘하면요 반대쪽에도 붙을 것 같아요. 저는 기본적으로 요 떡잎이, 여기 떡잎 있잖아요. 떡잎 요거를 저는 안 떼요. 떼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안 떼고 소독을 해가지고 난초를 키우는 편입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 꽃 중에서 구하기 힘든 게 주금화 중에서는 그래도 옥보 가격이 꽤 가요. 거기다가 흑비상작을 구하기가 힘들어요. 두 개는 이 불황 중에서도 구하기 쉽지 않은 난초입니다. 물론 가격을 좀 돈을 많이 주면 구하죠. 요 난초는 종자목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종자목으로 싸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옥보는 한 촉에 신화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는 12.5에 1.0입니다. 가격은 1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월 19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정말 종자들은 괜찮아요. 종자들은 괜찮고 전체적으로 난초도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 옥보가 물론 상태가 조금 그렇긴 했는데요. 옥보는 <coughs> 상태 좋은 거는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와 흑비도 그렇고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5품종을 선보였습니다. 조금 부족해도 이해해 주시고 소운난실 유튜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